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오일 부산 중앙동 또따또가. 이천이십사 년 부산문화예술지원사업 AI 기술과 그림책을 활용한 스톱모션, 애니메이션 트랜스 미디어 창작 연구 세 번째 모임입니다. 이번에는 네 명의 작가들이 각자 열대바다에서 부산 앞바다까지 오는 파란고리 문어의 이야기를 옴니버스 형식의 이야기로 엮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그리고 각자가 만든 파란고리 문어의 이야기를 에이아이를 통해 이미지로 그리고 영상으로 만들어 봅니다. 에이아이와 인간의 합작품인 만큼 우리의 그림도 있어야겠죠?
스튜디오에서 예전에
에이아이로 생성한 이미지와 배경을 바탕으로 파란고리 문어 이야기에 나오는 등장 캐릭터를 직접 손으로 그려보는데요.
정도 나눠서 영화 저기 그 디자인센터 옆에 예. 그렇게 비싸진 않다고 들었는데 장비를 우리가 쓸 수 있.
사람의 손으로 직접 그린 캐릭터들은 어떻게 에이아이의 이미지와 하나가 될까요? 에이아이와 예술의 만남. 그것은 기술과 예술의 만남이겠죠? 파란고리 문어, 블링이의 모험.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
사이즈가 어떻게 이렇게 사이즈 조정. 사이즈 조정을 했어?
아니?
나는 정상.